대박, 야, 대박이야. 이거 돼. 야, 누가 해도 돼.
Hi guys! 고나고입니다. 저는 지금 미국 샌프란시스코, 정확히는 산호세 한 호텔에 제 방에 있습니다. <laughs> 와, 멋있다. 이따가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지만 그 전에 큼직큼직하게 이번 S25 시리즈가 서로 공유하는 특징과 울트라만이 갖고 있는 스펙부터 알려드리면, 울트라는 뭐 항상 그랬듯 티타늄 소재를 적용해서 프리미엄 디자인을 유지하고 있고요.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하고의 구별되는 가장 큰 차이라면은 울트라 모델 이번에 처음으로 5천만 초광각 카메라가 적용됐다는 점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울트라와 플러스 모델에 동일하게 Quad HD 플러스 flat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반면 기본 모델은 Full HD flat 디스플레이입니다. 그리고 프로세서는 차별 없이 동일하게 갤럭시용 스냅드래곤 8 엘리트가 전 모델에 적용이 됐고요. 방수 방진 역시 모두 동일하게 IP68 등급을 지원합니다. 공식적인 갤럭시 언팩 행사 이전에 신제품 관련 내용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들어본 이후에 이제 hands-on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일단 여러 가지 포인트에서 놀랐습니다. 첫 번째, AI 기능들이 재밌어요. <laughs>
대박, 야.
이거야. 그리고 두 번째, AI 기능들, AI가 주인공이라 당연히 AI 기능들에 집중이 되어 있겠지? 그래서 다른 건 뭐 딱히 재밌는 게 없겠지? 했었거든요. AI 기능들 말고도 다른 변화들이 아주 시원하게 적용이 되면서 재밌는 신제품 라인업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그리고 마지막 놀란 포인트는 가격. 전 라인업의 256기가 모델은 가격 동결입니다. 물가 상승을 고려하면 오히려 이거는 가격 인하된 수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소개하는 저도 너무 신이 나는데 일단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 물리적으로 새로운 버튼이 여기에 추가된 건 아니지만 S25 시리즈에서 AI 호출은 우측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는 방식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기능적인 변화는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개인화시키는 데 중점을 뒀어요. 특히 multimodal 입력과 AI 통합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자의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시켰는데요. 즉 S25는 텍스트, 음성, 이미지, 심지어 동영상까지 인식을 하고 거기에 맞는 작업을 자동으로 제안을 하게 됩니다. 먼저 이렇게 엣지 패널을 불러내보면 AI Select가 있어요. 이걸 앞으로 이용을 하면 더 간편하게 무엇이든 요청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동영상을 보다가 이 영상을 이용해서 내가 GIF로 변환을 한다거나 사진을 기반으로 스케줄을 추가할 수도 있고, 관심 있는 스포츠 경기가 있다면 일정을 알려달라 그러고 그 결과를 내 캘린더에까지 추가시켜주는 요청까지 하는 거죠. 이렇게 AI 통합 플랫폼이 여러 앱 간의 경계를 허물어서 사용자가 훨씬 자연스럽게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게 만듭니다. 그리고 또 여행 갔을 때 그 나라 언어의 메뉴판을 보고 단순히 번역만 시키는 게 아니라 실제 사람 웨이터에게는 할 수 없는 그런 요청들도 있죠. 나의 예산에 맞게 메뉴 구성을 추천받는 그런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산 안에서 드실 수 있는 메뉴로 추천드릴게요. 먼저 오늘의 스프와 샐러드로 입맛을 돋우는 게 어떨까요? 다음으로 메인은 연어 타르타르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달콤한 초콜릿 무스로 상큼하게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떠세요?
그리고 나서 고른 메뉴를 그 나라 언어로 주문해 달라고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주문하시면 될 거예요. Je voudrais le potage du jour, une salade et le tartare de saumon. Et pour finir, une mousse au chocolat.
잘한다. 그리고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 장소 근처의 레스토랑을 찾아줘 라고 요청하면 AI는 사진과 음성을 결합해서 요청에 맞는 결과를 제공하게 되고요. 결과로 찾아준 레스토랑을 친구에게 바로 전송하는 작업까지도 이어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사용자가 음성, 제스처, 이미지 등 다양한 입력 방식을 자연스럽게 사용해서 명령을 할 수 있고, 그러면 이제 그 명령을 받은 AI는 단일 데이터가 아닌 다중 데이터를 조합해서 훨씬 더 깊이 있게 사용자의 요청을 이해하게 되면서 이전보다 더 정확한 것뿐만 아니라 자연스러운 판단과 결과물을 불러내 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체험해보면서 되게 재밌었던 게 냉장고를 열어서 이 안에 있는 재료들 사진을 찍습니다. 그러면 이미지 속의 재료를 인식하고 내가 어떤 요리를 할 수 있는지를 제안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요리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레시피까지 알려줘, 어떻게 요리하면 되는지 알려줘 요청을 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답도 바로 이어서 자연스럽게 해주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이 정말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오디오 지우개라는 또 다른 새로운 AI 기능이 하나 있는데요. 기능 이름처럼 오디오를 지울 수 있습니다. 동영상 속에 담긴 사람의 말소리, 바람소리, 음악, 주변 소음 등등 주변 환경에 있는 여러 가지 소리를 구분을 해줘요. 시연한 걸 보니까 편집에 들어가면 이렇게 하단에 구분된 오디오가 나타나게 되고요. 편집하고 싶은 걸 여기서 하나씩 선택해서 줄일 건 줄이고 볼륨을 올릴 건 올리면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방식으로 필요한 오디오를 편집할 수 있게 만드는 기능이라서 이거를 매번 쓰게 되진 않겠지만 필요할 때만큼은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여기서는 사실 이게 얼만큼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오디오 편집이 돼서 결과물로 나오는지가 중요한데 이거는 제가 후속 리뷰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기능이지만 여전히 꽤 많은 사람들이 이게 얼마나 유용한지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 Circle to Search 가장 쉬우면서 가장 유용한 기능인 거 확실합니다. 이번에는 이게 더 나아가서 음악, 동영상 속의 음악까지, 그리고 마이크 인풋으로 들어오는 모든 소리 역시 찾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음치인 제가 콧노래로 대강 노래 하나 흥얼거렸더니 이걸 기가 막히게 찾아주더라고요. 이번에 사용자 경험도 좀 인상적인데요. Now Brief, Now Bar라고 부르는 개인 맞춤형 정보가 있습니다. Now Brief의 경우는 사용자의 패턴에 따라 수면 상태, 날씨, 일정이라든지 또 개인 루틴 등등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서 보여주는 Morning Brief와 또 그날의 활동을 요약하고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Evening Brief로 구성이 되고요. Now Bar는 이름처럼 잠금 화면에 바 형태로 필요한 정보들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위젯입니다. 여기서 아이폰 유저들은 자연스럽게 다이나믹 아일랜드를 떠올리게 되는데 현재 진행되는 상황 정보 등 사용하고 있는 앱에 대한 상태를 가장 빠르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똑같다고 보면 됩니다. 이번엔 성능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8 엘리트 칩셋이 적용됐는데요. S25 시리즈는 전작 대비 개선폭이 상당해요. CPU 성능은 37%, GPU는 30% 업그레이드. 그리고 제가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삼성에서 벤치마크한 결과를 보게 되면 3D마크 솔라베이 점수가 S24 대비 40%나 더 향상된 수준입니다. 게임 경험에 어떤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이 ray tracing이 이번에 크게 향상된 것도 볼 수가 있었어요. 여기에 또 반드시 함께 개선되어야 하는 발열 제어 역시 최적의 전력 효율성을 위해서 전작 대비 울트라의 경우 40%, 기본과 플러스 모델의 경우는 전작 대비 15%나 더 큰 베이퍼 챔버가 각각 탑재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AI 연산을 활용한 이미지 생성 등의 목적을 위해서 물론 뛰어난 그래픽 성능도 중요하지만 전용 프로세서인 NPU 역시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번에 NPU는 40%가량 향상이 되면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과 기능들을 S25 시리즈에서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스마트폰으로 갈아타는 가장 큰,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이유가 카메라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이제 실기를 갖고 좀 더 다양한 결과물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 전에 먼저 오늘 영상에서는 변화점 위주로 간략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갤럭시도 로그 촬영합니다. 삼성 로그 촬영 기능을 지원하게 됐어요. 앞으로 사용자의 선택에 따라서 원하는 색감과 디테일을 후반 편집에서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로그 촬영 시에 단편적으로 말하면 좀 색이 빠진 채로 담기는 거기 때문에 노출 상태와 색상을 확인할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노출 세부 정보를 볼 수 있는 false color라는 것과 함께 zebra 패턴 같은 보조 도구까지 활용할 수 있게 적용됐습니다. 여기에 저조도 노이즈 감소와 10비트 HDR 동영상 촬영까지 가능하고요. 또 제가 사진 편집할 때 가장 좋아하는 기능 중 하나인데 AI를 활용한 가상 조리개 기술이 지원되면서 F number 조절을 통해 다양한 심도 효과 구현까지 가능한데요. 별다른 노력 없이 이렇게 그냥 손쉽게 분위기 있는 사진으로 만져볼 수 있다는 점이 실제로 써보면 더 재밌고 매력적입니다. 처음이지 않나 싶어요. 신제품, 신모델 스마트폰을 소개하면서 디자인 변화를 가장 마지막에 넣는 일이 진짜 없는데, 아니 이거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신제품에서는 디자인 변화가 가장 앞서 있죠. 첫 번째죠. 왜냐하면 가장 쉽게 빠르게 볼 수 있는 변화이기도 하니까요. 뭐 이번에 디자인 변화는 별게 없어서가 아니라 이번엔 디자인 말고도 집중할 것들이 너무 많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번에 더 얇고 더 가벼워졌습니다. 이게 사실 말이 쉽지 제조사 입장에서 정말 정말 어려운 일이잖아요. 어떻게 매번 출시될 때마다 그것도 1년 주기로 더 얇고 더 가볍게 더 예쁘게 만들겠어요. 그런데 했더라고요. 울트라의 경우 15g 가벼워진 218g, 플러스는 190g, 베이스 모델은 162g으로 각각 7g, 6g씩 가벼워졌는데요. 울트라의 경우 베젤 크기가 S24 울트라 대비 무려 15%나 더 얇고 슬림하게 적용이 되면서 무게의 경우는 무려 전 모델 0.4mm씩 줄여버렸습니다. 엄청나죠? 갤럭시 S 시리즈 중 역대 가장 얇은 디자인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정도니까요. 울트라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프리미엄 라인업답게 고급스러운 티타늄 소재로 통일이 되고요. 실제로 보니까 되게 오묘한 매력적인 실버와 블루 그 사이 어디쯤에 존재하고 있는 티타늄 실버 블루, 티타늄 화이트 실버, 티타늄 그레이, 그리고 티타늄 블랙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닷컴에서 구매 가능한 온라인 전용 컬러는 티타늄 핑크 골드, 제트 블랙, 제이드 그린이 있어요. 플러스와 베이스 모델의 경우 개인적으로 닷컴 컬러가 저는 정말 또 끌리네요. 코랄 레드, 이런 강렬한 색깔이 전 너무 좋아요. 너무 예뻐요. 색상은 ice blue, navy, mint, silver shadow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옵션이 있고 온라인 전용 제가 좋아하는 코랄 레드 포함해서 블루 블랙, 핑크 골드 세 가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작년에 AI 기능들이 처음으로 새롭게 딱 적용이 되면서 S24를 빠르게 구매한 분들도 꽤 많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구매를 고민하고 있다가 구매를 결국 안 했던 분도 있지만, 하지만 S25 시리즈를 오히려 나는 기다리겠다 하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발표 내용을 보고 여러분도 어떻게 느끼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그럼 저는 또 이제 곧 실 제품을 받고 이리저리 써보고 또 제가 조금 더 깊게 사용을 해서 깊게 알아보고 싶었던 부분들도 있으니까 곧 추후 후속 리뷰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추가로 궁금한 점 혹은 보고 싶은 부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또 새로운 영상으로 얼른 돌아올게요. Bye guys!